유시민은 죄가 없다. 사법부는 각성하라. 사법부 각성하라.
한동훈 장관에게 개인적으로 사과할 마음.
질문 똑바로 하세요. 질문이라고는 한동훈에게 사과를 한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재단이사 유시민이 한동훈이가 나한테 사과해야 돼. 이런 말씀하는 거예요.
똑바로 보도들에
네, 검찰! 사법부!
힘내십시오!
각성하라! 유시민은 죄가 없어! 한동훈이 사과를 해야지 누가 사과를 해? 기자 질문 똑바로 하세요. 기자 질문 똑바로 해! 그게 질문이야? 왜 한동훈이한테 사과를 해야 돼? 한동훈이가 무슨 죄를 졌는지 몰라? 자기 비밀번호도 못하는 그런 법무부 장관이 대한민국에 어딨어? 비밀번호 털으라고 좀 주장을 해봐. 얼른! 비밀번호 털라고 해봐. 엉터리 질문하지 말고. 얼른 깨어나! 창피하지 않냐? 아, 이게 이렇게 나오면 또 쭉 가야 됩니다. 예, 지금, 선고는 금방 나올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계속, 어떤 얘기를 하면서라도 제가, 나오시는 방송을 끊지 않고 좀 기다리겠습니다.
뒤로 빠져 이제.
지금, 아니, 내가 있는 자리에 나 여기 있을게.
아니요, 뒤에, 뒤에, 뒤에.
아니, 알았어, 알았어. 아니, 쟤네들 우리보다 뭐 늦게 왔는데.
그럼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아, 나 여기 있었는데.
안 앉아? 앉아야지. 앉아야지.
정말 우리가 여러분들이나 저나 항상 우리가 외치는 게 검찰에 주눅들지 말고 겁먹지 말고 사법부에 겁먹지 말고, 우리가 최대한 정정당당한 그런 모습으로 사회를 좀 변혁하고 개혁을 하라고 우리가 국회의원들을 지지하고 응원하고 있지, 그런 거 못하는 국회의원들.